근데 이 가격을 인정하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야, 65억이 계속 찍혀줘야지. 64억, 65억, 65억, 66억 이렇게 계속 찍어주는 점들이 있어야지. 어쩌다 하나 지금 탁 고점에 지금 하나 찍힌 점 가지고 너무 호들갑 떨지 말라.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거래가 많이 돼야 시세인 건 아니고 60억이 거래됐네, 65억이 거래됐네 이런 거는 뭔가 view가, 한강 view가 되고 안 되고 되게 중요하잖아. 한강 view가 되게 좋다거나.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막 그 60억 거래될 때도 45억에 거래된 것도 있고 50억대에 거래된 것도 있고 라고 그렇단 말이에요, 실제로.
예.
조금 약간 뒤로 가 있는 것들은. 그러니까 이런 거죠. 45억은 한강 view가 안 나오고 60억은 한강 view가 파노라마로 쫙 나와. 그러면 그 파노라마 나오는 그 한강 view에 15억을 지불할 만큼 충분히 가치 있다고, 돈은 15억을 지불할 만큼 가치, 15억을 지불할 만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능력도 되는 사람이 그걸 산 거고, 그런 사람은 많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렇게 보면은 그러면 45억이 시세냐 이거지. 그러니까 그 중간 어디쯤이 시세인 거지. 꼭 거래가 많이 돼야 시세가 된다는 거는 그럼 영원히 그 시세를 인정 안 해주겠다는 거 똑같은 거예요. 원래부터 강남의 비싼 아파트들은 매매 거래 비중이 낮아요. 잘 안 팔아요. 그 보유기간이 길어요. 그럼 영원히 인정 안 해줬다는 이야기하고 똑같은 거죠. 부동산은 잘 모르는데 부동산 전문가가 돼버린 분들이 많잖아.
<laughs> 갑자기? 갑자기?
그런 사람들이 많아. 주식은 좀 잘 아는데 주식 잘하면 주식을 계속하지 왜 부동산으로 왔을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유독 그쪽을 좀 이렇게 견제를 그쪽을 좀 유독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거래를 안 해보고, 거래 한번 안 해보고 맨날 그 추상이죠. 이런 거죠. 호수 위에 떠있는 달 그림자를 쫓는 거하고 같은 거죠. 추상이죠, 추상. 내 집 가격이 안 오르거나 집이 없으신 분들, 집이 많이 올라서 심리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의 심리를 호도하는, 심리를 치료해주는 하락 호소인들에 불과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닙니다. 저는 데이터를 보는 애널리스트입니다. 거래량을 좀 보십시오. 지금 거래량이 상승이 나올 수가 없는 거래량의 수준입니다. 지금 역대급 거래량을 찍어가고 있는데.
저도 그런 거에 많이 휘둘리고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듣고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막 이런 게 심하긴 했는데, 그거를 극복하려고 데이터를 했는데, 데이터 화면도 보여주고 했는데 이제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 세상이 진짜 객관적으로 어떻게 해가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내가 방금 한 건 아니잖아, 혼자서. 그리고 이런 고민을 수많은 사람들이 수천 년 동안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쌓아놓은 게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걸 증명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과학적으로 또는 수학적으로 증명하려고 많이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나온 말이 딱 그냥 그 인과관계, 상관관계 이런 게 있잖아. 인과관계. 이게 때문에 집이 오르는 거다. 이것 때문에 집이 내리는 거다. 이런 인과관계. 얘가 이러면 집이 오르고 얘가 이러면 집이 내리는 거다. 그치? 이게 인과관계잖아요. A가 작동하면 B가 작동한다. 이런 거잖아요. 그 하락 이야기를 하면 망고쌤이 발작을 한다. 이게 인과관계잖아요. 약간 이런 거고, 상관관계는 시국이 어수선한데 내가 기분이 안 좋다. 이게 약간 그런 것 같네, 진짜로? 막 이런 느낌이고, 근데 이제 이것 때문에 이런 건지는 내가 기분이 안 좋은지 좋은지는 모르잖아. 내가 기분이 안 좋은 게 배가 고파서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 어쨌든, 이게 마침 시국이 안 좋은데, 이 사람, 망고쌤도 기분이 안 좋네? 이건 뭐 상관관계가 있는 거지, 인과관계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제 이야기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게 중요한 건데, 거래량이 줄면 집값이 떨어진다. 이게 인과관계가 있냐, 이거죠.
그 다음에 거기 플러스 거래량이 살아나야 올라간다.
거래량이 살아나야 그 가격이 올라간다. 상관관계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인과관계가 있냐? 이런 건 따져봐야 된다는 거죠. 이런 거에 대한 연구가 생각보다 많이 안 됐어요. 특히 우리나라 아파트 시장에 대해서는 많이 안 돼 있다는 거죠.
망고쌤, 거래량이 터져야 주가도 올라가는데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터지는 거는 뭐냐면, 거래량이 터져서 매물이 소화 과정을 거치면 가격이 오르기가 쉽죠. 왜냐하면 주식하고는 달라요. 주식하고는 주택시장은 다르잖아요. 주식시장은 100% 돈 벌라고 들어오는 거고, 주택은 실거주라는 게 항상 들어가 있잖아요. 자기가 실거주하든 세입자가 실거주하든 실거주라는 게 항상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고, 2년 뒤에 올랐다고 해서 팍 팔고 뭐 얍삽하게 빠져나가고 이런 게 잘 안 되잖아.
얍삽하게.
<laughs> 그렇잖아. 아니 비과세만 딱 챙겨 먹고 나가고 이런 거 안 되잖아. 얍삽한 게 좋은 거야 원래. 잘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주식처럼 보기는 힘들다는 거지. 올랐다고 해서 바로 팔고 이러진 않잖아요. 팔 수가 없잖아.
네.
주식은 오르면 수익률 되면 자동으로 자르고 막 로스 컷하고 떨어지면 자동으로 자르고 이렇게 되는데, 주택은 그렇게 안 하잖아. 실거주라는 게 엮여 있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시장을 주식처럼 설명을 했을 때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는데, 주식을 베이스로 하고 주식 베이스에서 주택을 설명하려고 그러면 이게 잘 안 맞는 거지. 그래서 맨날 집은 한번 거래해봤어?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몇 번 거래해봤니? 물론 그게 거래를 많이 한다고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 주택시장을 좀 더 이해하려면, 깊이 있게 이해하려고 그러면 주식시장에서 배운 그걸 바탕으로 이렇게 부동산 시장에 그대로 하려고 그러면 오류가 발생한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늘어나면 상승으로 가는 건 맞아요. 그거는 상당히 상관관계가 높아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지. 인과관계가 있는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것 같아요. 거래량이 준다고 해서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임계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임계점. 거래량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래량이, 그 가격이 확 빠지기 시작하는 거래량이 있고, 그냥 쭉 크게 변화가 없는 거래량이 있는 것 같다는 거지. 그러니까 계속 이야기하는데 2022년 하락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때도 거래량이 없었다. 그런데 그때는 서울이 1000건이 안 됐어요. 이게 이제 이봐 7월 달에 8,000건, 9,000건까지 갔다가 지금 3분의 1 토막이 났는데 무슨 소리냐? 3분의 1 토막이 나도요. 그러니까 밥을 세 공기 먹다가 한 공기밖에 안 먹는데 무슨 소리냐? 살이 빠져야지. 살이 안 빠질 수 있다니까요. 왜? 살이 빠지려면 3분의 1 공기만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죠? 무슨 이야기냐면 3,000건은 그래 가격이 폭락하는 거래량이 아니야. 통계적으로 경험적으로 봤을 때 그 서울 같은 경우에 1,000건 이하일 때 가격이 급하게 하락하더라 이거지. 1,000건 이하일 때.
데이터 있어요? 근데?
데이터 있죠. 이게 2006년부터 현재까지의 아파트 거래량이에요. 서울의 실거래 기준으로.
네.
이 보시면 여기 보세요. 여기 2008년 9년에 8년 9년에 잠깐 빠졌던 적이 있어요. 잠깐 빠졌던 적이 있는데 여기가 보면은 1,000건이 안 돼요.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네.
여기 또 우리 그 2022년 여기 보시면 이 1,000건이 안 돼요. 여기 보이시죠? 근데 지금은 3,000건을 유지하고 있다고. 이렇게 거래가 많으면 가격이 올라가는 건 맞는데, 그래서 이제 이거의 3분의 1 토막이 났다고 가격이 빠지는 게 아니라고. 지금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실거래 지수를 한 번이라도 보시면 2024년 연말에는 가격이 안 빠졌다니까? 2023년 겨울에는 빠졌고 2022년 겨울에도 빠졌어. 맞아. 그리고 봄에 대해서 회복했는데 2024년 겨울에는 실거래 기준으로 하나도 안 빠졌다니까? KB 기준으로도 그렇고 안 빠졌다니까? 근데 사람들은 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사람들은 이렇게 시국이 어수선한데 누가 우리 그때 유튜브 그 개미할 때 지금 이 시국에 부동산 이야기 한다면서 그러니까 욕을 얼마나 많이 해댔어.
맞아요. 지금 누가 집을 사냐고. <laughs>
나 엄청 치우기 바빴거든. <laughs> 치우기 바빴는데 아니 너무 욕을 하는 거야. 그래갖고 아니 안 빠졌다니까? 근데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내가 우울해야 될 대상을, 기분이 우울해야 돼. 아니, 부정적인 생각을 해야 될 이유를 찾고 있었는데 마침 딱 해준 거지. 12월 초에 국민 여러분 막 이렇게 해갖고 <laughs> 그거 해준 거지. 난 딥페이크인 줄 알았어. <laughs> 아, 계속 딥페이크인 줄 알았어. 그래서 시국이 어수선한데 무슨 부동산 이야기했는데 안 빠졌다니까요. 놀랍게도 안 빠졌다니까. 근데 나는 지금 되게 막 두근두근해요. 왜냐하면 그 거래량이요 3,000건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니까요. 더 웃긴 건 뭔지, 아 여기 보여주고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빠지려면은 1,000건 이하가 돼야 된다고. 서울은 이렇게 빠지려면 1,000건 이하가 돼야 된다니까. 이거를 좀 믿어주세요. 제발. 이게 데이터 제발 뭐 그런 이야기 할 필요도 없지. 하여튼 빠지려면 거래량이 이렇게 제가 볼 때는 1,000건 이하면 급락하고요. 1,000에서 1,500건이면 서서히 빠집니다. 그랬습니다. 최근 10년 동안은 항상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거래량이 쉰다고 빠지는 게 아니다. 이게 이 말이야.
근데 이렇게 막 반포도 그렇고 그렇게 날리면 거래량이 좀 줄지 않을까? 이걸 다 잡으면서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이야기지. 왜 반포가 거래가 돼야 거래량이야. 반포 아파트는 강남 3구에 아파트가 30만 원밖에 없다니까. 서울에 180만 호가 있고 6채 중에 한 채만 강남 3구에 있다니까요. 6채 중에 한 채. 그 어느 유명한 부동산 전문가는 서울에 아파트가 370만 호가 있다는 거야. 서울에 가구수가 420만, 370만이야. 주택수하고 헷갈리는 거지. 주택수가 480만 정도 있고 180만 호 정도가 아파트야. 그래서 서울의 아파트 보급률은 40% 초반이에요, 여러분. 그중에 진짜 아파트인지 아닌지 분간이 안 되는 것도 있잖아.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살만한 아파트는 전체 서울 가구수 대비하면 20, 30% 정도밖에 안 된다고 보면 돼요.
네.
우리가 주로 이야기하는 아파트는 0.1%도 안 되는 아파트 갖고 이야기하는 거고, 반포니 잠실이니 이런 데는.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이제 그나마 좀 이건 살만한가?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차는 마이바흐를 보고 페라리를 보고 뭐 포르쉐 뚜껑 718 정도는 막 이 정도 약간 이런 느낌이지. 그리고 항상 그렇지만 결국 현실은 뭐예요? 아반떼도 풀옵션도 못 사가지고 K5 깡통 사가지고 할부로 내고 있잖아.
K5.
사실 그런 거잖아. 그냥 그거라는 거지. 당신한테 딱 맞는, 그 경제적 딱 맞는 거는 이제 저기 어떻게 보면 이제 동대문 나중에 더 가야 돼. 그럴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제 이야기는 상위 0.1%, 1%, 막 상위 15% 이런 것만 자꾸 바라보고 있으니까 계속 상대적으로 그냥 기분이 나쁘고 이런 건데, 현실을 보면은 아니 누가 마이바흐 좋은지 몰라. 알지. 남자들은 다 알지. 나도 타고 싶어. 뚜껑 이렇게 뚜껑 옆으로 쫙 열리는 거 타고 싶다고.
아, 저도 타고 싶은 그거 딱 타고 을왕리 가고 싶지.
타고 싶다고. 그렇지. 와, 쫙 이렇게 문이 이렇게 안 열리고 촥촥 이렇게 열리고, butterfly라고 butterfly 뭐 이렇게 있잖아.
조개구이 먹고 싶지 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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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싶지 몰라? 근데 현실은 뭐야? 아반떼라니까, 아반떼. 현금으로 살라 그러면 모닝 사야 되고 그런 거예요. 모닝도 카드로 살 거 아니야, 어차피. 그런 거잖아. 근데 이야기는 뭐냐면 현실적인 이야기. 그러니까 강남 3구만 거래량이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아파트도 거래량이 많고, 그리고 실제로 서초구나 이런 데는 거래량이 되게 적어요. 되게 적기 때문에, 그 말도 맞아. 너무 적기 때문에 몇 개의 거래가 시장을 왜곡할 수 있는데, 강남 쪽에서 보도되는 거래량은 그 적은 거래 중에도 거래량 간에도 편차가 되게 심해요. 그 원베일리전의 아리팍 있잖아, 아리팍.
네.
그거의 view가 나오는 거에 따라서 가격, 실거래 가격이 어떻게 정도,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에 대해서 논문도 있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15% 이상 차이 난다는 논문이 있어요. 사이 view, full view, no view 이렇게 차이에 가격별로 이렇게 실거래를 장기간에 분석해 놓은 논문도 있어요. 차이가 되게 많, 15% 정도 나거든요. 60억이면 15%면 얼마야? 왜 15억이야, 15억. 딱 맞잖아. 60억, 45억. 그렇잖아. 이게 단위가 너무 커가지고 우리가 차이 많은 줄 알았는데 15%. 맞지? 20%면 12억이고 15%면 그 8, 9억 되네요. 한 9억 정도 되네요. 그죠? 9억. 그래, 그런 거라는 거지. 강남 일부 거래를 이제 강남이 많이 오른다는 쪽으로 많이 호도를 하니까 일부 거래 중에 높이 찍힌 것만 이제 이야기할 뿐이지, 보통. 그리고 우리 또 우리 쟁이들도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신고가만 계속 이야기하잖아. 신고가만.
거래 완료, 거래 완료, 거래 완료.
막 매일 아침 톡방이 뜨잖아. 어디 어디 신고가 얼마, 신고가 얼마, 신고가 얼마. 맨날 이런 거, 그런 거 많이 올려야지. 막 그 톡방에 충성하는 것 같고 막 그런.
그거 누가 올리는 거야? 나 너무 신기하더라고.
아니, 그걸 뽑는 그 사람들이 있어요. 회사에서 뽑아주는 사람들 있잖아. 실거래 이런 거 그 해주는 사람들이 있어.
아,
신고가 유행할 때 그때.
아,
다방에서 이런 데는 신고가, 뭐 하락 거래율, 뭐 상승 거래율 이런 거 뽑는 것처럼 이렇게 있어.
편하게 보긴 하는데 다 똑같이 도니까 이게.
맨날 아침에 일어나서 톡방을 들어가면 이게 쟁이 우리들끼리 보는 톡방에서 맨날 그러죠. 아, 맨날 신고가야, 맨날 신고가 이렇게밖에 안 보여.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아침 좋은 문구 뭐 있잖아. 짤 9장짜리.
9장짜리. 그렇지, 그렇지. <laughs>
<laughs> 그거 돌고
그 짤 뜨잖아. 막 되게 유명한 사람 링컨 사진 나오고 옆에 이렇게 촥 이렇게 나오는데 어느 날 링이 나오더라고. 링컨 나오고 옆에 이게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더라고. 뭐 이렇게 유명한 사람 사진 옆에 아름다운 문구가 있다고 해서 그 사람 말이라는 걸 라고 믿지 마라. 이렇게 나와.
25장짜리 오늘의 뉴스 쫙 올라오고 <laughs>
오늘 뉴스 나오지. 촥 나오고 하트 3개 눌러져 있고. 그 다음에 good morning, 예, good morning 하고 막. 아, 월모닝입니다.
월모닝입니다 이런 거예요.
오늘도 이자 내려가야 됩니다. 일어나십시오. 막 이렇게 이자 내려가야죠. 이러면서. 거래량이 잘 받쳐주고 있는데 거래량을 이제 주로 거래량 가지고 사기를 많이 쳐요, 사람들이. 이게 뭐로 사기 치냐면 그 12월 초에 나와가지고 이제 거래량이 폭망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지금 2월 17일이니까 딱 폭망했다고 말하기가 딱 좋은 게, 자, 보세요. 2월 17일 현재 제가 이제 2월 13일까지 한 거는 2월달 거래량이 428건이에요.
네.
428건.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와가지고 지금 2월 17일인데 428건 거래됐어요. 지금. 지난달에 3,000건 거래됐어요. 그러면 지난달 볼까요? 아, 12월 달에는 3,076건 거래됐어요. 12월 달에 3,076건 거래됐는데 지금 2월 지금, 아니 물론 집계가 돼봐야 알겠지만 428건밖에 거래 안 돼서 제가 보기에 이번에 1,000건 겨우 넘어요, 이번에.
400개? 1000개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12월 초에도 얘기했고요. 1월 초에도 얘기했고요. 11월 초에도 똑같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나와가지고. 그게 팩트죠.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게 팩트야, 팩트. 그게 팩트죠. 팩트인데 사실이 있고 진실이 있는 거죠. 아니, 428건 거래된 게 거짓은 아니잖아. 거짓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진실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예요. 사실이지. 자, 그래서 이제 설명을 하면 이런 거예요. 보세요. 제가 그래서 너무 답답해갖고 만들었어요.
네.
옛날에. 뭘 만들었냐면 설명을 해볼게요.
뭘?
이게 무슨 표냐면 이 오렌지색이 2월달 거래량이에요. 남색은 1월달 거래량이고, 그리고 요거는 12월 거래량이에요.
네.
하늘색은. 자, 그러면 우리 실거래 신고 때문에 그 거래는 한 달이 지나야지, 1월달 거래는 한 달, 2월 말이 다 지나야지 집계가 끝나잖아요.
네.
이거는 맞죠?
네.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60일이 다 지나야지 전체 거래량이 집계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1월 거래량을 2월 17일에 나와가지고, 2월 거래량을 2월 17일에 나와가지고 이야기한다는 거는 60일 동안 거래될 집계를 하는 거를 17일 거래된 거 갖고 적다고 이야기하는 거잖아. 그거 어떤 생각이 들어요? 넌센스죠, 넌센스.
좀 안 맞죠?
모르는 사람을 호도하기 딱 좋죠. 그런데 내 얘기 이런 거지. 이거를 모를까? 과연 그 사람이?
그 사람들이?
이거 너무 기본적인 거라서 다 알죠. 이건 대중도 아는데.
다 알죠. 근데 뭐 알고 있는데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무슨 의도인 것 같아요?
의도된.
모르고 있거나 알면서도 자기의 주장을 호도하기 위해 팩트잖아, 팩트. 팩트잖아, 팩트! 팩트! 그지? 사실이 뭐고 진실이 뭐냐, 이게 중요하다. 그래서 비교를 하려면 비교 대상이 좀 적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초등학생이랑 고등학생이랑 씨름시키면 누가 이겨요? 비슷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뭘 했냐면, 그러면 거래량을 이야기할 거면 이렇게 해야 된다. 거래량을 매일매일 집계해서 1월 달에 예를 들어 지금 보면은 지금 2월이 되고 2월이 13일 흘렀을 때 428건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거 13일 동안 집계된 거를 60일 동안 집계된 거랑 비교하면 당연히 여기는 300건이 3000건이고 여기는 428건이니까 너무 1000건도 안 될 것 같이 느껴지지만 12월 달에도 13일 동안 집계된 거래량이랑 2월 13일 거래량이랑 비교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똑같이 13일 경과한 거끼리 비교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내가 매일매일 귀찮아 죽겠어. 그냥 매일매일 이거 4월 달부터 하고 있다니까. 자,
그래서 저는 이 그래프가 참 보기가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진짜 진지하게 설명을 후랭이 안 나오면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게 개인 라이브 할 때는 벽 보고 이야기하잖아.
네.
<laughs> 벽 보고 이야기하니까 생각이 안 나. 오디오가 끊어지면 안 되잖아, 개인 라이브는. <laughs> 자, 그래서 보면 놀라운 건 뭐냐면 1월은 13일이 지났을 때 252건이었다는 거예요. 252건인데 2월 달은 428건이에요. 그러면 1월보다 13일 기준으로 보면은 1월보다 2월이 2배 이상 거래가 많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거는 그러면 12월이죠.
두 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니잖아. 지금 200, 아, 그러네. 미안해요. 252건? 아, 호도했네요.
호도하지 말아라.
428건. 그러니까 한 2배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1.5배 이상이라는 거지.
네. 네.
그치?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 그래프가 올라오는 걸 보면 알 수가 있어. 이게 이 12월, 1월이랑 차이를 많이 벌리면서 대가리를 들었잖아. 대가리를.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예상컨대 요렇게 가지 않겠냐.
그 정도까지요?
3,000건은 지금 추세면 3,000건은 충분히 넘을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야 맞는 거지. 자, 2월달 같은 경우에도, 자, 보세요. 2월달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빠르게 12월에 비해서 올라오다가 이게 설 연휴야. 설 연휴 동안 거래가 제로였어. 그러다가 설 연휴가 지나니까 다시 기울기 봐봐요. 빠르게 올라와갖고 지금은 1월달 거래량이 12월 거래를 돌파했다는 거죠. 돌파.
그러네요.
돌파! 주식이면 되게 중요한 거 아니야? 돌파.
<laughs> 골든 크로스!
돌파했다는 거, 돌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2월달도 이제 2월은 이제 날수가 작잖아. 아, 1월달은 연휴가 있었잖아.
네.
그래서 2월달은 1월달보다 많을 것 같고 1월달도 12월보다는 이 추세라면은 많을 것 같다. 3,000건 초반일 것 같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2월이 더 무섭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게 12월 초가 바닥이었던 것 같고 회복이 되고 있다. 그리고 1월달은 설 연휴 효과 때문에 조금 느리게 보였었지만 1월 달도 설 연휴 끝나고 나서 설 연휴 전에도 사람들 많이 집 보러 온다 그랬거든. 설 연휴 이후에도 거래가 많이 된다 그랬거든. 그게 그 거래량으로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야. 그게 2월 이렇게 데이터를 팩트를 보면은 거래량이 지금 분명히 1월이나 12월보다 높다는 거지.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말 많이 들었을 거예요. 8월 이후에 거래량이 폭망했다. 그지? 그리고 점점 거래량이 폭망했다 그러는데 안 폭망했습니다.
대출 막혀서.
아, 거래량이 줄은 건 맞아요. 8월, 9월, 10월 다 해볼까요? 11월까지. 이게 8월이에요. 제일 위에 있는 게 8월. 보이시죠? 8월? 8월인데 그 밑에 있는 거 9, 10, 11, 12, 1 보세요. 다 비슷한 추세로 가고 있어요. 어디가 거래량이 폭망했어요?
어? 그러네요?
8월 이후에 거래량이 반토막 난 건 맞는데 계속 3,000건대를 3,000건에서 3,500건을 유지했다는 거야. 내 이야기는.
여기 숫자 보이시죠, 여러분? 10, 11, 12 다 3,000건대입니다.
그래. 9월 달에 2,949건이 된 이후에 그 이후로 계속 3,000건에서 3,500건 사이를 왔다 갔다 했다고요. 거래량이 폭망하지 않았다니까요.
추석이 9월이었나요?
그랬을 거예요, 아마.
아,
뭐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건 그거다. 8월 달에 거래량이 많았던 건 맞다. 7, 8월에 거래량이 많은 건 맞는데 9월 이후에 거래량이 뭐 반토막, 뭐 반토막 이상 났다. 그건 맞다. 팩트다. 그런데 3,000건에서 3,500건을 계속 유지하고 있었다. 이게 사실이고, 그리고 아까 이렇게 말씀드린 건 뭐냐면, 그래서 거래량이 반토막이 났으니까 집값이 상당히 많이 빠질 가능성이 있다. 그게 수요가 없다는 거다. 매물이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 이야기하는 거죠.
살 사람이 없다.
살 사람이 없다. 떨어져야 사죠. 그러다가 요새는 그래요. 떨어지면 사세요라고 바꾸더라고.
떨어지면 사세요? 그럼 아예 못 사겠네.
떨어지면 빌라 사라고.
빌라요?
세종시 이런 데 사고, 뭐 지방 사고 이런 거.
세종 아파트를 사라.
많이 떨어졌으니까. PIR 기준, 주식처럼 PIR 기준으로 보면 지방 소도시 아파트가 제일, 제일 저평가되어 있는 거죠.
아, 뭐 거제 사천 이런데.
거제 4천, 4천은 4천만 원이고 2천은 2천만 원이고.
<laughs>
거제는 거제 오지 그랬슈. 거제 오지 그랬슈.
아, 이건 좀 재밌다.
그죠? 이건 재밌었어?
<laughs> 자유 안 자유는 좀 별로였는데, 아, 이건 재밌네요.
이제, 자, 마치 이런 거예요. 8,000건, 9,000건 거래되다가 거래량이 3,000건으로 떨어졌다. 3분의 1 토막이 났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집안, 이게 수요가 없다는 증거니까 많이 빠질 것이다 라는 거잖아요. 제가 이야기하는 건 뭐예요? 거래량이, 가격이 폭망하는 거래량이 있다니까. 그게 서울은 1,000건 이하라니까. 방금 보여줬잖아.
아니, 그 기준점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그 10년 평균, 5년 평균은 약 5,000건 정도 됩니다, 여러분. 이 기억해 두세요. 5,000건, 10년 평균이 5,000건이에요. 어쩌다가 10,000건 넘게 거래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5,000건이고, 그리고 폭망하는 거래량은 1,000건 미만이고, 최근 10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1,000에서 1,500건이면 약보합으로 갑니다. 근데 그 이상일 때는 강보합이더라 이거지.
이런 건 암기해놓으면 괜찮겠다.
한 거면 좋지. 그래야 안 속지. 근데 이런 걸 누가 얘기해 주냐고. 나 혼자 맨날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이런 거 돌리고 있는 거죠.
0.05 이런 거 외울 게 아니라 이런 거는 좀,
그렇지. 금리 0.025% 퍼센트 포인트 떨어졌다고 뭐 그런 이야기 할 게 아니라, 자, 10년 평균 5,000건, 그 다음에 1,000건 이하일 때 폭망, 그 다음에 1,000건에서 1,500건일 때 서울 기준으로 약보합, 1,500에서 3,000건 사이일 때는 강보합.
아.
이 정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떨어지는 거래량이 있고 폭망하는 거래량이 있고 그런 거다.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는 밥을 세 공기 먹다가 한 공기밖에 못 먹지 않냐. 거래량이 3분의 1 토막 나. 그러면 그런데 왜 살이 안 빠지냐고. 이상하지 않냐. 살이 빠져야 되는데 계속 왜 이러냐. 이상하지 않냐. 한 공기를 먹어도 살은 안 빠져요. 살이 빠지는 공기량은 3분의 1 공기지 한 공기가 아니다. 그러니까 세 공기에서 한 공기로 밥을 줄인다고 해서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살을 빼려면 3분의 1 공기를 먹어야 된다고요. 3분의 1 공기를 안 먹고 3분의 1로 밥량을 줄였는데 왜 살이 안 빠지냐. 망고쌤 거짓말쟁이.
뭐야?
그냥 네가 안 웃고 있어서 해봤어요. <laughs> 9,000건이면 너무 좋죠. 폭등하는 각이죠. 폭등 각인데 9,000건에서 3,000건으로 3분의 1 토막이 났다고 해서 가격이 빠지는 게 아니다.
아.
살이 빠지는 게 아닌 것처럼. 그래서 실제로 가격이 빠지는 거래량은 여기에서 또 3분의 1 토막이 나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2월도 3,000건이 넘을 것 같은데요.
지금 추세면 3,000건이 아니라 4,000건도 갈 수 있죠.
3,000, 4,000 정도의 느낌이면
네. 근데 보세요. 벌써 담보대출이 금리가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죠? 금리가 내려가고 있잖아요. 2025년 서울 공급량 중에 대부분을 차지 12,000건이 날라갔잖아요. 둔촌주공 날라갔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문동에 라그란데도 입주했잖아요. 그러니까 상반기 되면은 걔네들도 이제 입주 물량에서 빠진단 말이에요.
끝나죠.
그러면 이제 하반기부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대출 금리도 내려가고. 그거 다 그랬잖아. 막 그러다면, 야, 정부가 그걸 모르냐? 내년 초 되면 한도 다 풀어가지고, 할 거 다 모르냐? 그러니까 단순하네. 니들이 참 단순해. 어떻게 내년 되면 금리가 내려갈 거라고 다 예상하고 다 그때 사야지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정부가 바보냐? 그거 모르냐? 안 내린다, 야.
모르냐?
그런 이야기 했잖아, 다들. 그치? 그치. 그래. 이제 1년 들어보면 말이 되는 소리 같긴 한데, 은행에서 대출하는 걸 영원히 막을 수도 없고. 그래서 합의를 하는 거 아닙니까? 총량을 합의를 하는 거 아닙니까? 2025년에는 은행들아, 이만큼 대출을 해라. 이만큼 범위 내에서 해라. 그러면은 이제, 아, 얘네들이, 요즘 은행들이 전부 다 상반기에 대출을 많이 해주고 하반기에 대출을 안 해주니까 우리는 상반기에 안 하고 있다. 하반기에 확 해야지. 이런 애가 누가 있어요.
그쵸.
본부장 승진해야 되고 상무 승진해야 되고 사장 승진해야 되는데 가만히 있겠어요? 야, 우리 은행은 5천억 했는데 니는 지금 1,000건 했어? 사장님, 저희는 전략이 있습니다. 무슨 전략이냐?
뒤에.
연말에 많이 하겠습니다. 막 <laughs> 혼자 하는 겁니다. 미쳤네.
그쵸, 그쵸.
<laughs> 미쳤네. 이럴 거 아니야. 미쳤네. 뭐 이렇게 사주 받았냐? <laughs> 이러고 거 아니야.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총량 범위 내로 합의했고 총량 범위 내에서 대출을 해줄 건데 초반에 또 싸게 해서 많이 실적을 조기 달성하려고 노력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보면은 그래서 상반기에 뜨는데 이번에도 금리가 드라마틱하게 올해도 내려가진 않을 거야. 드라마틱하게 내려가지 않고 서서히 내려가겠지. 한 번도 금리가 직선으로 쭉 내려갑니다 라고 한 적 있어요? 금리가 또 한 번이라도 직선으로 쭉 올라갑니다 이런 거 들은 적 있었어요? 2021년에 금리 오를 때 생각 안 나세요? 그 우리 쪽에서도 이렇게 얘기했죠. 금리 이거 경기가 좋아서 올리는 거야. 막 이렇게 금방 못 올라가. 그러고 있는데 파월이 또 금리를 올리려고 했는데 좀 고민해봐야겠네. 이런 이야기도 중간에 있었어. 그냥 믿는 거지.
네. 네.
내려갈 때는 어때요? 쭉 내려갈 줄 알았잖아. 그럼 중간에 계속 쭉 내렸다가 피크했다가 이상한데?
자꾸 뭘 날려. <laughs>
야, 큰일 났네. 이거 너무 내렸나? 막 이렇게 또 뗐다가 또 그럼 올라가나? 또 내리고 또 이번에 또 쭉 내리다가 내려가나 보네. 그리고 이렇게 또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물가가 또 올랐는데 트럼프는 자꾸 내리라고 하는데 아, 우리는 아닌 것 같아. 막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항상 금리는 뒤뚱뒤뚱 물을 해요. 뒤뚱뒤뚱 쭉 가지 않고 뭐 오리처럼 뒤뚱뒤뚱 뒤뚱뒤뚱 하면서 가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오리는 물 쪽으로 계속 가 있는 거죠. 방향을 정했잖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보면 드라마틱하게는 안 내려가겠지만 금리의 방향은 우호적으로 바뀔 거라는 거지. 우호적으로 바뀌고 하반기부터는 물량도 줄어드니까 그러면 서울은 어떻게 되겠냐. 자, 그러면 이제 생각해보면 아, 그러면 반포 원베일리 65억 찍었는데 이제 80억 가는 건가요? 평당 3억 가자. 평당 1억도 엊그제 같은데 3억 가자. 90억, 100억 좋다. 가자. 이게 아니잖아. 영원히 오르는 것도 없고 영원히 내리는 것도 없지만 이게 전체적으로 금리도 내려가고 대출이 늘어나고 그리고 유동성은 항상 늘어나잖아요. 연 단위로 보면 유동성이 한 번이라도 M2가 한 번이라도 줄은 적이 있는지 한번 보시라는 거야. 그 전체적으로 돈이 많아지는 거, 당신의 집이 갑자기 좋아져가지고 집값이 오르는 게 아니라 집은 가만히 있는데 돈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돈은 계속 많아지는데 계속 집이 폭락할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도대체 무슨 머리에서 이렇게 그런 생각이 나오는지 모르겠다.